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십이월의 첫 번째 말씀 묵상 나눔 시간입니다. 올 한 해도 말씀 붙들고 오늘 여기까지 달려왔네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더욱 선하고 아름다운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진리 안에서 넉넉한 소망의 날 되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인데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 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라 할지니라. 사 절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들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구 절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마지막 장 십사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번 호세아서 묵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결혼한 여자가 남편 외에 다른 남자를 만나면 간음과 음란한 여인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신부인 이스라엘이 신랑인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김으로 음란한 나라와 백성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신 번영과 풍요를 도리어 불의를 행하고 악행을 저지르는 죄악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이 죄악들을 회개치 않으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 호세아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마지막 구 절에서 이스라엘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여호와께로 또한 선민의 자리로 돌아올 것을 최종적으로 호소하고 있으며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죄악의 길에서 떠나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병자를 치료하는 의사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전인적으로 또 전체적으로 치유하시며 회복할 것에 대한 약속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나의 무너진 삶을 어떻게 무엇으로 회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살피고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하나님은 죄는 심판하시지만 돌이키면 삶을 아름답게 회복하시는 완전한 회복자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 십사 장 사 절 오 절 팔 절 하반절을 봉독합니다. 사 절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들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팔 절 하반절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를 하염없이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또한 공의의 하나님은 사랑은 하시되 정의로운 삶이 아닐 때는 반드시 그 죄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죄악은 스스로 파멸하는 것이 그 죄의 속성입니다. 그런데 공의의 하나님께서 죄악을 심판하시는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심판을 통해서 인간이 죄로부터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호세아 십삼 장까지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북이스라엘의 수많은 죄악상을 지적하면서 책망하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사 장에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최종적인 심판을 선포하신 가장 큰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 또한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에는 회개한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회복의 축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은 이스라엘이 죄악의 길에서 떠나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삶의 전 영역을 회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선 이스라엘을 향한 진노를 거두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이슬처럼 내려서 양분이 되어 주므로 이스라엘이 백합화같이 아름다워지고 백향목같이 견고해지며 감람나무같이 풍성해지고 포도나무처럼 번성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슬 같은 은혜가 백성들에게 임하여서 인생의 삶의 꽃이 피고 삶의 향기가 나며 온 땅에 두루 퍼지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헛된 우상을 섬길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오늘 팔 절 말씀 하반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친히 푸른 잣나무가 되어 주신다. 즉 든든하고 풍성한 의지가 되고 열매가 맺는 나무가 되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은 평안하며 안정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삶을 회개하면 너무도 많은 풍성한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축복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사람도 삶도 전인적으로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돌이키는 자들의 삶도 완전히 소생시키시는 회복자가 되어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죄는 심판하시지만 돌이키면 삶을 아름답게 회복하시는 완전한 회복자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은혜와 풍성한 열매를 얻으면서 복되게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하나님께로 반드시 돌아와서 주신 말씀 붙들고 그 말씀에 오직 순종하며 사는 자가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호세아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아멘. 성도 여러분, 사람이 의인과 악인으로 나누어지는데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그 기준이 바로 말씀이며 그 말씀에 순종했느냐 아니면 불순종했느냐인 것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도, 즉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한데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길을 걷는 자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이 되어지고 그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걸러 넘어진 자는 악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매우 선명합니다. 일 절 말씀도 보게 되면 호세아 선지자는 네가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불의한 자가 되었는데 여호와께로 돌아올 때는 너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를 비롯한 각종 죄악으로 물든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제사의 제물과 짐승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것을 드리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순종하는 삶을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이 불의를 행한 이유는 바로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경외함과 순종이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받고 순종할 때에 말씀의 그 능력, 즉 사람을 살리는 회복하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할 때 말씀이 나를 살리고 나를 풍성하고 부요케 하는 거룩한 능력이 곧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서 그 말씀을 보고 듣고 받으면서 순종할 때 가장 아름답고 멋진 이 땅에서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주신 말씀 믿음으로 붙들고 그 말씀에 오직 순종하며 사는 자가 참된 성도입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내 생각과 욕심으로만 행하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게 주신 말씀을 받아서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는 가장 귀한 성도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말씀에 부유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말씀의 깊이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마음을 열어주시사 하나님 말씀을 잘 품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의 물질과 소리에는 민첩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읽기에는 둔한 저희들입니다. 저희의 인격적인 영혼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과 늘 교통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말씀의 순종함이 은혜 받고 복된 삶을 사는 비결인데 순종함으로 복된 믿음의 인생을 잘 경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찬송한 것처럼 달고 오묘한 그 생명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우리의 일상이 행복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사람의 말도 아니요 세상의 소리도 아니요 오직 생명을 창조하시고 생명을 회복하시고 생명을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성도답게 힘써 믿음으로 경주하면서 믿음의 삶을 온전히 달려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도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시작된 십이월 한 달도 하나님 말씀을 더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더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로 살게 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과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세계 도처에서 복음을 전하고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삶과 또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영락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우리 영락교회가 어찌하든지 간에 예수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오늘도 잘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믿음으로 오 분 이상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